황제의 권세를 등에 업고 그 정치적 안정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였다고 합니다. 예, 그 중에는 그 존경하는 유대 사람들이 존경하는 유대인 뭐 랍비들, 제사장들을 포함해서 아주 수천 명을 죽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 귀족들이 그 벨릭스의 이, 어, 그 공포 정치, 이 횡포에 관해서, 악행에 관해서 로마 황제에게 진정서를, 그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아, 이 벨릭스는 로마에 소환을 당합니다. 거기서 사형을 언도받고 이제 사형이 집행돼야 되는데, 그 로마 황제가 아주 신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바로 벨릭스의 친형이에요. 그래서 그 형이 막 여러모로 사정하고 여러모로 그 힘을 써가지고 겨우 사형은 면하고 어, 그 총독직에서 해직되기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세 번째 부인인 유대인 드루실라와 함께 그 바울을 자주 찾아가서 그의 전도와 설교를 들었습니다. 아, 이 드루실라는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의 막내딸이었습니다. 근데 어마어마한 미인이었다고 그래요. 엄청난 미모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죽었기 때문에 그 헤롯 아그리파 이 세, 그러니까 자기의 친동생이죠. 그 동생에 의해서 시리아에 있는 조그만 나라 어, 에마사의 왕 아지주스와 결혼을 합니다. 근데 그때 나이가 겨우 열다섯 살이에요. 그런데 벨릭스가 이 드루실라를 언제 봤는지 너무너무 예쁘니까 그 미모에 빠져가지고 그 유대인 마술사 아트모스를 이게 돈을 줘서 그가 마술을 쓰고 막 주술을 쓰고 막 이간질을 해서 그 드루실라 부부가 결국 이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와 결혼을 하게 합니다. 그때 벨릭스의 나이가 육십이었고 드루실라는 열여덟 살이었어요. 엄청난 나이 차이가 있는데 이 벨릭스가 온갖 겉모술수를 다 써서 드루실라를 아내로, 세 번째 아내로 맞이합니다. 이 드루실라는 주 칠십구 년경에 그 화산이 폭발해서 폼페이가 완전히 멸망당했죠. 그냥 한순간에 폼페이가 다 잿더미에 갇혀서 그 화석으로 살아있, 그 사람이 한 번에 죽은, 순간적으로 죽은 것이 그 화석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멸망당할 때 아들과 함께 죽음을 당했다고 합니다.
벨릭스는 유대 여자인 부인 그 드루실라를 통해서 유대교에 대해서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벨릭스는 유대에서 팔 년 동안 유대 총독을 지냈기 때문에 아, 당시에 그 가장 그 핫한 이슈인 예수에 관해서, 기독교에 관해서 아, 모를 리가 없지요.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어, 많은 역사가들은, 주석가들은 이 벨릭스보다는 이 아내 드루실라가 바울을 아주 만나고 싶어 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대 최고의 전도자고 그리고 당대 최고의 놀라운 성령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바울이니까 이 드루실라가 바울을 막 보고 싶어 했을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전도하려고 했는지 벨릭스를 데리고 그 바울을 자주 찾아갔습니다. 바울은 세 번이나 결혼한 벨릭스나 남편을 버리고 어린 나이에 다시 재혼한 드루실라에게 은혜와 용서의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오 절에 의와 절제와 심판에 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들이 회개하기를 원했던 거죠. 예. 여러분, 선교사가요, 식인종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고 여러분을 다 구원해 주십니다. 이거 안 전해요. 식인종한테는 먼저 십계명을 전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전해요. 왜냐하면 식인종들은 사람 잡아먹는 게 죄라는 생각을 조금도 안 하니까요. 그게 살인이라고 조금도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데 그 죄 용서의 복음을 들으면 감동이 되겠어요? 전혀 감동이 안 되죠. 그래서 그 식인종들에게 선교사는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율법을 전해서 너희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면 안 된다. 이러이러한 죄를 지면 사람을 잡아먹으면 그건 살인하는 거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 이걸 먼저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먼저 이 벨릭스하고 드루실라에게 의로운 삶이 무엇인가 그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절제죠. 그 절제를 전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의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마지막 열매가 절제예요. 가장 나중에 열리고 가장 중요한 절제라는 열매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성령의 열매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제는 무조건 참는 게 아니라 적당히 조절할 줄 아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의로운 삶이란 절제하는 삶입니다. 무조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그냥 먹고 싶은 대로, 그냥 놀고 싶은 대로, 육신의 정욕이 원하는 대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절제하는 거예요. 예.
다스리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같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도 자기 몸을 친다고 그랬어요. 예. 자기 절제를 한다는 거예요. 예. 바울은 다른 곳에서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그랬어요. 날마다 죽고 날마다 부활하는 그런 체험을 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바울은 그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너희가 의롭고 절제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이다. 심판이 있다. 그렇게 바울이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는데요, 죽음 자체를 두려워하는 게 아닙니다. 죽음 자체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그 죽음 뒤에 있는 심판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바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심판받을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죽음을 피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벨릭스는 이 바울의 이 설교를 듣고 전도를 듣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려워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두려워하기만 하고 그는 회개하지 않았어요. 당시 최고의 전도자요 설교가인 바울의 이 설교를 듣고 이 전도를 듣고도 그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틈이 있으면 내가 부르리라. 틈이 있으면, 다음에 여유 있으면, 시간이 나면 그때 너를 불러서 내가 다시 듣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 분이시지만 영원히 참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지만 영원히 주시는 분은 아니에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을 이게 새번역을 읽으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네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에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은혜의 때고, 지금 이 순간이 회개할 때고, 지금 이 순간이 구원받아야 될 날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씨에스 루이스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아주 유명한 소설을 썼습니다. 이게 씨에스 루이스가 기독교 작가라 아주 은혜스러운 글을 많이 썼죠. 여기 보면 그 어떻게 마귀가 이 크리스찬들을 타락시키고 그들을 방해하고 그들을 하나님께, 그들이 하나님께 떨어져 나가도록 하는 그 작전을 그 쓰는 그 작전에 관한 내용을 소설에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 형식은 아주 하급 마귀인 그 조카 워무드가 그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을, 크리스찬들을 깨어서 타락시킬 수 있을지 막 애를 쓰는데 아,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촌 스크루테이프가 그게 많은 조언을 해줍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는 크리스찬들에게 아주 멋지고 은혜스럽고 아주 신령한 계획을 세우게 해. 그들이 결단하게 해. 아, 내가 이제 기도하겠다. 내가 말씀을 매일같이 읽겠다. 내가 새벽기도 나가겠다. 내가 하나님께 나가서 부르짖겠다. 이런 계획들을, 이런 그 마음의 결단들을 하게 해. 그런데 마지막에 한 가지를 던져줘. 내일부터 하자. 오늘이 아니라 내일부터 하자고 그들에게 속삭여. 그러면 그들은 계속 미뤄줄 것이고, 여러분 내일이 가면 그 내일이 되면 그날은 또 오늘이 되고 내일은 또 그 다음 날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탄의 우리 크리스찬들을 타락시키는 가장 큰 방법 중에 하나가 미루는 거예요. 예. 그럼 다이어트도 우린 계속 미루잖아요. 예. 오늘만 먹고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 해야지. 예. 내일부터 해야지. 다음에 회개하지 뭐. 지금 시간에 여유가 없고 바쁘니까 중요한 일 먼저 처리하고 내가 여유가 있을 때, 마음이 괜찮을 때, 그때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그때 내가 하나님께 나가 부르짖어야지. 우리는 자꾸 이렇게 미룬단 말이죠. 그래서 영원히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 인천 제일교회에서 그 추수감사 때마다 그 성도들이 나와서 감사한 것, 일 년 동안 감사한 걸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을 갖는데, 그 중에 그 최장로이란 분이 매년 나와서 그 감사한다고 고백을 한대요. 근데 이 최장로님이 젊었을 때는 예수 안 믿고 아주 술을 많이 먹고 돌아다녔답니다. 그 옛날에는 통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통금에 걸려서 트럭에 실려가지고 인천 경찰서로 이제 와서 이제 내려라 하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막 술 취한 중에도 보니까 왼쪽으로 내리면 바로 경찰서고 오른쪽으로 내리면 교회가 하나 있더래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몰래 내려가지고 막 엉금엉금 기어가지고 교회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막 거기서 잠을 자는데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잠이 깨가지고 새벽 기도 그 짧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거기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로 합니다. 그래서부터 그는 인천제일교회를 계속 다녀서 결국 장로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늘 하는 감사 내용은 똑같대요. 금년에도 교회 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모든 예배에 빠지지 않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번도 안 빠지려면 정말 여러 가지 것을 갖춰야 되고 정말 많은 준비를 해야 되고 많은 걸 포기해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을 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한마디만 감사하지만 그가 감사하는 것은 교회 예배에 한 번도 안 빠졌다는 거예요. 한 번도 안 빠지려는 믿음, 그 은혜를 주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그 한 번도 안 빠질 수 있는 건강과 물질과 시간을 주셨다는 것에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틈이 나면 예수 믿고 틈이 나면 교회 가고 틈이 나면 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겠다 못합니다. 예, 그러면 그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 틈이 나서 교회 나오기를 저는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이 내가 틈이 나서 교회 나왔습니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예. 틈이 나면 회개해야지, 틈이 나면 구제해야지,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여러분에게 감동 주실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회를 받았을 때 그때 헌신하고 그때 기도하고 그때 선교하고 그때 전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봤더니 벨릭스가 바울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잘 알았어요. 그런데도 가이사랴에 자그마치 이 년이나 감금해 놓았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해서 그를 감금해 놓은 거예요. 예. 이제 바울이 지금 뭐 감옥에 있으니까 현재는 돈이 없잖아요. 근데 아마 벨릭스가 아마 정보를 입수했을 겁니다. 바울이 많은 돈을 모금해 가지고 그 헌금을 받아가지고 그 구제비로 예루살렘에 그 주려고 왔다는 그 정보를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구제비 중에 일부를 나한테 줘서 아마 풀려나가게 해달라는 그런 뇌물로 쓰지 않을까 해서 바울을 잡아두었던 겁니다. 아니면 당대 그 바울이 워낙 위대한 사도니까 수많은 제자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그, 그 사람에게 오는 걸 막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바울을 섬기는 것을 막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이렇게 그를 면회하러 왔을 때 아마 돈을 가지고 와서 그 보석금을 가지고 와서 바울이 풀려나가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돈을 바라고 그는 바울을 풀어주지 않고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잡아두었던 것입니다. 바울, 벨릭스는 바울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지도 않고 뇌물을 받으려고 정의를 실행하지 않고 바울을 한 달도 아니고 두 달도 아니고 자그마치 이 년이나 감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말했어요. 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렸더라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에 약한 사람들은요, 사람을 대할 때 먼저 계산부터 해요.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사람이 내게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 먼저 따집니다. 예. 사람을 만날 때, 사람을 대할 때 상대방을 나의 유익의 수단으로 생각하면 결코 진정한 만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그 결혼의 많은 실패 중에 하나가 정말 사랑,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사랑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라 나의 행복을 위해서 그 사람을 이용하려고 한단 말이죠. 상대의 조건을 본단 말이죠. 그 남자들은 뭐, 뭐, 뭐 이러쿵저러쿵 해도 항상 뭐 여자 외모 보고, 여자들은 항상 주로 남자의 그 경제적 능력을 보지 않습니까? 직장이 어떤가. 그러니까 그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실패가 되는 거예요. 서로 그걸 요구하니까요. 또 벨릭스가 바울을 이 년 동안 바울을 구금한 이유는 오늘 본문에 봤더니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그러니까 어, 벨릭스가 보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너무너무 미워하는 거예요. 막 죽이려고 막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그들에게 그 그들의 마음대로 그 어느 정도 해줘야 그들이 나를 호응하고 내 정치를 받아들일 테니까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이렇게 아무 죄가 없는 사람을 이 년 동안이나 가둬두고 자기 후임에게 넘겨주었던 거예요. 여러분, 벨릭스는 자기의 지위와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의 환심을 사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이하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 서로서로 영광을 구하면, 사람의 영광을 얻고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면 하나님께 버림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일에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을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나이 많은 재벌 회장님한테 전도를 했더니 그 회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이 나이에 이, 이 나이 들어서 교회 나가면 아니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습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저 인간 평생 지 멋대로 막 죄짓고 살다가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천국 가고 싶어서 교회 나온다. 아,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볼까 봐 나는 예수 못 믿겠다는 거예요. 교회 못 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뭐라고 하는 게 무슨 상관입니까? 사람들이 욕하는 건 두렵고 하나님의 심판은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오늘날도 벨릭스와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놀라운 구원의 길을 다음에 미루고 다음에 생각해 보겠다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의 때 돈 생각하면서, 돈 생각하면서 좀 여유 있으면, 내가 삶에 여유가 있으면 그때 교회 나가지요. 구제, 선교 다 좋은데 내가 여유가 있을 때 틈이 나면 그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평생 한 번도 못하고 제대로 못하고 죽게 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평생 사람들이 눈치 보느냐고 구원의 길을, 축복의 길을 놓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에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히브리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굳게 하고, 어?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 거절하지 말고 들으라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청년부 지도를 할 때 그 여자 청년 하나가 얼마나 서럽게 울면서 아 그냥 애절하게 울면서 막 회개를 하는데 그 아버지하고 얼마 전에 아주 대판 싸웠다는 거예요. 아주 아버지한테 심한 말을 하면서 자기가 아주 못되게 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갑자기 소천했어요. 갑자기 죽었어요. 그러면서 이 여자 청년이 막 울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사과를 못했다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용서를 못 구했다는 거예요. 아버지하고 화해를 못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아버지가 나한테 들은 마지막 말은 그 험한 말, 아버지 원망하는 말, 응? 아주 못된 말 듣고 아버지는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렇게 일찍 돌아가실지 갑자기 돌아가실지 자기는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회 있을 때 화해해야 되는 겁니다. 기회 있을 때 용서하고 용서받아야 되는 겁니다. 기회 있을 때 하나님께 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의 은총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미루지 마셔야 됩니다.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나와야 됩니다. 지금 헌신하고, 지금 회개하고, 지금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이 여러분의 마지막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의 기회를, 놀라운 그 축복의 기회를 우리가 결코 놓치지 않고 미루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우리가 이 시간을 회개하고 이 시간 우리 주님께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